플레이스입니다. 아, 자, 이번 주 그 이슈로 좀 나온 지는 오래됐는데 제가 이거 지금 전 얼마 전에 알아갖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 자, 지금 제가 그 여러분들 제가 그 최애로 좋아하는 주식 중에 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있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지금 미국의 열두 개 주가 그 열두 개 주의 연기금이 그 우리나라로 치면 뭐 공무원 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그런 거죠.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 지금 간접 투자 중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 간접 투자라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에 간접 투자하는 거겠죠. 자, 이 규모가 총 삼억 삼천만 달러의 규모. 그 원화로 치면은 한 사천칠백억 상당의 자금을 지금 투자 중이고, 지금 그 열두 개 중에 제일 많이 투자하고 있는 그 도시가 그 캘리포니아야. 캘리포니아죠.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가 지금 교사 연금이 팔천삼백만 달러, 그 원화로 천이백억. 그리고 공무원 연금 자, 칠천육백만 달러, 원화로 천백억 상당. 자, 그리고 뭐 기타 뭐 플로리다, 위스콘신, 뭐 노스캐롤라이나가 뭐 이렇게 있는데 여기 말고 뭐 몇 개 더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뭐 이렇게 중요하지 않아 갖고 제가 지금 적지는 않았지만 지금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 흐름이 자, 보세요. 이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 지금 투자하고 있잖아요, 지금. 자, 여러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꼴 뭐예요? 비트코인이죠? 근데 왜 여러분들 의아하시겠잖아요. 아니, 왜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하지? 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 간접 투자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 여러분 그, 그 여러분들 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저는 옛날에 뭐 제가 공무원을 해본 건 아니지만 뭐 군대 생활도 해봤고, 그리고 저는 제가 공무원 공부도 옛날에 좀 해봤어요. 해봤는데 제가 그리고 또 지금 알바하는 데가 좀 공공기관 같은 데여서 공무원들이랑도 일을 좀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런 조그마한 <laughs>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것도 뭐 하나 하려고 그러면은 무슨 막 결재 서류, 뭐 초안, 뭐 뭐 뭐 검, 뭐 이렇게 결재 받고 뭐 이렇게 결재가 막 엄청 많아요. 제가 보니까 막 직원들이 저한테 하소연하더라고요. 결재 엄청 많다고. <laughs> 근데 여러분 이런 연기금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자, 그 마이 그 뭐야 비트코인 같은 거에 직접 투자를 못 하겠죠? 왜냐면은 비트코인은 개인 지갑 같은 걸로 이제 하는 건데 이거를 어떻게 관리를 해요? 이거를 어? 이거를 어떻게 거기서 관리를 해요? 그러니까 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회사를 통해서 지금 비트코인을 간접 투자하고 있는 거겠죠. 왜냐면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등기 자산이잖아요. 비트코인은 등기 자산이 아니라.
그래서 이거 솔직히 개인 지갑 이거 아무 아는 사람들 조금 이렇게 눈탱이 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그래서 이거 이런 공무원들이랑 연결된 사람들은 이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 지금 간접으로 투자하고 그 개인 지갑은 이제 따로 쓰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혹시 쓴다고 치더라도 이게 좀 뭐 수많은 시행착오를 좀 겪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갖고 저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 간접 투자하고 있다는 거는 지금 되게 좋은 좋은 흐름이고, 지금 미국에서도 열두 개 주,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제가 그 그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도 지금 국민연금에 지금 국민연금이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지금 간접 투자 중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다른 나라들도 지금 일본 같은 경우에 메타플래닛, 메타플래닛이라고 그 호텔 사업하는 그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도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지금 따라하고 있잖아요. 그 재무 전략으로. 그리고 또 일본뿐만이 아니라 또 거기 어디지? 그 지금 채굴 기업 어? 마라톤 홀딩스, 어? 거기 지금 채굴 기업 지금 거기도 지금 비트코인 재무 전략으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따라하고 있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따라하고 있고, 그다음에 또 거기 어디야? 지금 게임스탑, 게임스탑도 지금 게임스탑도 지금 비트코인 투자 안에 많아요. 저도 게임스탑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게임스탑이 그 주식이 그 그 주식이 그때 제가 이거 한창 게임스탑 터질 때 저는 그때 이거에 관심이 없었고 저는 그때 그 부동산에 좀 미쳐 있어갖고 그때 저 저는 그때 좀 테슬라로 돈 벌어갖고 좀 그때 빚, 어, 부- 우리나라 부동산에 좀 미쳐 있어갖고 이거 이슈가 있었던 건 알고 있었지만 저는 그때 관심이 그때는 별로 없었는데 이게 뭐 팬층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씨이오가 비트코인의 투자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제가 인터뷰한 거를 봤었거든요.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지금 그 흐름이 지금 미국 지금 연기금, 여러분 그 얼마나 여러 단체들이 얼마나 보수적인 단체예요. 연기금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 공무원 연금, 국민연금 뭐 이런 건데 사학연금 이런 건데 국민의 돈을 다루는 기관인데 얼마나 보수적으로 해야 하겠어요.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 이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 지금 간접 투자 중이잖아요. 여러분 이런 흐름만 봐도 지금 우리 빨리 읽어야 돼요. 지금 지금 이제 이제 달러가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원화 가치를 헤지하기 위해서 달러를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 해외 그 미국 사람들도 그 달러 가치 그 헤지하기 위해서 그 비트코인을 사고 있잖아요. 지금 보세요. 얘네들이 뭐 이 사람들이 머리가 없어서 지금 <laughs> 이렇게 투자하는 걸까요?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도 그 비트코인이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꼭 매수하시기를 진짜 추천드려요. 감사합니다.